와,
2038년 1월 19일까지 이루어지는 거예요.
29까지. 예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거 가르쳐 주면은 잘 기억을 하시고, 이제 마지막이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우선에 10만 원 빨리 12시 전까지 붙이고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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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예, 제가
10만 원 12시 전까지 붙이고, 그 다음에 200만 원을 구해가지고 100억을 빨리 버시라고.
예, 예,
이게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. 목숨 걸고 하라니까 목숨 담보한다고 그러고 돈 빌려달라고 그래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잘하세요.
예, 예.
끊을게요. 예, 지금까지 이헌배 강의를 들어주시느라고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제 한반도에 7억 명의 인구가 생깁니다. 그리고 한반도가 전 세계를 지상천국으로 만드는 종주국이 되는 나라입니다. 대한민국, 한반도, 남한과 북한 모든 국민이 창조주님의 축복을 받으시는 것입니다. 한반도의 모든 국민은 창조주님의 돈 축복을 받게 되시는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